안녕하세요. 제가 궁금한 것이 있어서 글을 올리는데요. 유치원 차는 왜 다 노란색이에요? 우리나라의 유치원 차들은 다 노란색이에요? 아닌 것도 있나요? 왜 유치원 차는 다 노란색일까요? 혹시 그렇게 하지 않으면 벌금을 내야 하나요? 왜 그런 것이죠? 자세하게 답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린이 통학버스에 관한 규정상 황색으로 도색해야 됩니다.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제이십사 조 이삼에 의거 어린이 통학버스는 다음의 요건을 갖춰야 합니다. 일. 어린이 통학버스는 십일 인승 이상의 승합 자동차를 말하며 어린이 일 인을 승차 정원 일 인으로 본다. 이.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행하고자 하는 자는 차량을 황색으로 도색하고 차량 표시 등 설치, 어린이 보호 표지 부착 등 세 가지 요건을 구비하거나 황색으로 도색, 어린이 보호 표지 부착 등 두 가지 요건을 구비하여 외관상 일반 운전자가 어린이 통학버스로 인식할 수 있는 차량의 시설 요건을 갖추어야 한다. 이때 어린이 보호 표지는 아래 조건을 충족해야 하며 앞면 유리 우측 상단과 뒷면 유리 중앙하단에 보기 쉬운 곳에 부착해야 한다. 어린이 보호 표지 일. 앞면 부착용 표지 어린이 보호 십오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이. 뒷면 표지 이. 재질은 일 밀리미터 이상의 아크릴이어야 한다. 승차인원 등 안전운전과 관련된 사항을 어길 시에는 도로교통법 제십삼 조에 의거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구류 또는 과료의 형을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